칼도 기백도.
트리스 씨! 돌아와 주셔서 고마워요. 저 돌아올 줄 알았어요. 으, 조금 불안하기도 했지만요. 아주 조금, 요만큼.
음, 요만큼이라고 말하면서 팔은 꽤 크게 벌리네? 그런데 사마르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야?
아, 그게 말이죠.
쉬, 옵니다.
어, 용케 막았군.
비페라?
네가 올 줄 알았지. 파리왕의 명을 받고 이빈나의 각인을 활성화시키란 말이야. 사마르,
이빈나의 각인을 활성화시킨다고?
파리왕 폐하의 명령이다. 제안을 거절한 공주님께 벌을 내리는 의미로 우선은 그 곁에 있는 인간을 제거하라고 하셨지. 그 각인을 완전히 폭주시켜서 말이야.
비페라. 역시 파리왕의 편을 드는군. 공주님이 슬퍼하실 일을 하다니. 네가 그러고도 공주님의 신하인가?
하, 우습구나. 그 공주님이야말로 우리 일족 모두가 슬퍼할 선택을 하셨다. 공주님, 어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파리왕을 따르는 것만이 일족 부흥의 유일한 길이었거늘.
일족이라고 해도 나는 소속감을 느낄 수 없어. 그리고 내가 부화한 다음 날 돌봐주기 위해 배치됐던 뱀들은 오히려 내 동료들을 해치려 들었지. 그 중에는 비페라, 네 동생도 포함되어 있었어. 그리고 설령 일족을 부흥시킨다고 해도 파리왕과 함께하는 길은 선택하지 않겠어. 내가 거절하자마자 폭력을 써서 나를 제압하려 했지. 그리고 수하들을 불러 주변의 인명을 살상하려 했고, 그런 폭군의 딸이 되는 건 사양하겠어. 그래서야 분노의 위강을 벗어버린 의미도 없으니까.
이, 이런 철부지 같은. 공주님이 대체 뭘 하신다는 겁니까? 그저 잠자코 일족을 위해 헌신하는 인형이 되셨으면 좋겠을 것을. 이제 그 어리석은 선택의 대가를 치르시길. 공주님의 벗이 고통 속에서 죽는 걸 보여드리죠. 각인이여, 발동을. 아! 네 녀석. 방랑자, 지금 날 뵌 것이냐? 미친 것이냐? 어째서 네가 날 벤단 말이냐?
미쳐버린 것은 너다. 공주님께 거듭 불손한 언사를 하다니. 이제부터 이빛나는 내가 지키겠다.
고작 한 자루 칼로 무엇을 지킬 수 있단 말인가? 날붙이로는 내 마법의 영창을 벨 수 없어!
말은 뵐 수 없지만 그 말을 하는 너를 뵐 수는 있겠지. 그리고 너는 굳이 각인을 발동시키기 위해 이 자리에 나타났다. 나나 공주님에 의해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데 말이야. 그걸 보면 분신이든 본체든 대상에 가까이에서 주문을 들려줘야 각인이 발동되는 게 아닌가. 그게 사실이라면 각인의 발동은 충분히 막을 수 있다. 곁에 다가온 너를 베는 것으로 말이야.
내 이놈, 배신자 뱀이! 저대로 놔두면 공주님은 모든 것을 잃을 것이다. 인간에게 이용당하기만 하다가 끝나버릴 거야!
나도 그것이 염려되어서 고집을 부렸고 무례인 줄 알면서도 공주님께 이 여정을 강요했다. 하지만 고민 끝에 결단을 내리는 과정, 그리고 파리왕의 앞에서 보여주신 그 당당한 모습, 그것들을 보고 나서 깨달았다. 모든 것은 이 늙은 몸의 괜한 참견이었다고 말이야.
사마르.
공주님을 잘못 재단한 죄가 큽니다. 어떤 벌이라도 달게 받겠나이다. 공주님, 이제부터는 그저 공주님의 칼날이 되어 공주님의 적을 베겠습니다.
후회하게 될 거다, 늙은 검사. 그리고 트리스, 네가 일족을 버렸으니 나 또한 널 공주로 섬기지 않겠다. 늙은 검사와 함께 다가올 죽음을 기다리며 공포에 떨어라.
떠, 떠나갔네요. 아,
어이쿠, 조심하시게.
제, 죄송해요. 다리가 풀려서 그만.
공주님, 허락해 주시면 당분간 이빛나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언제 또 비페라가 이빛나를 해치러 올지 모르니까요.
그래, 그렇게 해. 나타난 차원종을 막는 건 나 혼자 하겠어. 나의 칼날이자 나의 스승, 사마르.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저의 주인이신 트리스님, 그것이 공주님의 뜻이라면